자, 후크 3호. 자, 입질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막 들어오고 있어, 막. 이 두 마리에다가 막 들어와. 자,
자, 시간이 몇 시가 됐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침상 다 돌려보고서 철수할 거니까 좀 늦더라도 계속해서 열심히 낚시해 주세요.
막 올라옵니다. 막 올라와. 자, 막 올라와요. 자, 잠깐만. 자, 불카네. 자, 왔다. 자, 입질. 쭉쭉 들어가. 예. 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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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. 왔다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히네. 아, 점심도 안 먹었는데. 이야. 와, 자, 몇 거리야, 몇 거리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야. 야, 여긴 다 채워버렸고. 아, 여기다 거의 다 채워버렸고. 아, 좋아요, 좋아. 아주 좋아. 자, 올라오고. 몇 마리?
세 마리.
어?
세 마리.
세 마리?
세 마리 안 돼요, 두 마리예요. 나랑 세 마리. 세 마리 큰 거냐? 아니야.
자, 몇 마리냐? 두 마리. 세 마리.
이거 안 찍어도 되잖아.
<laughs>